반죽 꽉 찬 거 봐. 미친 거 아니야?
만져봐. 완전 빵빵해서.
베개로 베고 자면 되겠다.
나 이거 전기장판이면 다 되네.
이제 전기장판 가져오기 진짜 잘했다.
Perfect. 진짜 잘했다. 빵 만들라고 전기장판도 가져왔다.
베이킹 필수 용품.
전기장판.
역시 손 빠른 건 연습이야. 개 느린 거 좀.
너 좀 근데 느려. <laughs> 왜 이렇게 느려?
나 뭐든 느려.
됐다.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은데.
딱 먹음직스럽다. 비코떡.
뭘 보고 이렇게 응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을까? 원래 이런 거 아니지 않았을까? 우리 약간 다
빨리 익으라고 막 눌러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성질 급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됐다.
부끄러워. 어떻게 얘기할지 생각해봐.
어떻게 말하지?
We made.
Korean traditional dessert. 가자.
I'm shy. I'm shy. 옆집에 없으면 어떡하지?
몰라. 파티 같겠지. 우유 다 떨어졌다.
흘렸다, 흘렸다.
어떡해. So delicious. <laughs> 미쳤다.
우리 다음엔 더 어메이징한 걸 가져가자. 어때?
좋아. 근데 걔네 입맛에 맞으면서 amazing한 건지 호떡이 제일 그건 것 같아, 그치?
응.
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응. <laughs> 표정 개웃겨.
응. Look at this. <laughs>
표정
It's so delicious.